단통법 폐지 후 노인 상대로 급증한 공짜폰 사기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단통법이 풀린 첫날에 휴대폰 매장 앞에서 고민하는 노인들. 판매원은 다가와 말합니다. 지금이 기회예요. 공짜폰 혜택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계약서에 적힌 건 고가의 요금제와 삼 년 약정이죠. 핸드폰 박스를 손에 쥔 순간에 이상한 불안감이 밀려옵니다. 유심 해킹 사태까지 겹쳐서 안전교체라는 말에 속기도 쉽습니다. 공짜라더니 매달 십만 원이고 해지하려면 위약금이래 라고 말씀하시는 노인의 근심 어린 모습. 이건 일부 매장에서 노린 전략입니다. 실적을 위해 노인을 타깃으로 한 사기 영업이죠. 현장 폭로까지 나왔습니다. 유심교체를 명목으로 기기 변경과 고가 요금제까지 강요하죠. 가족이 확인하고 나서야 알게 되는 요금 폭탄. 이런 피해 막을 방법은 있습니다. 첫째, 매장에서 바로 계약하지 마세요. 둘째, 유심교체라는 말이 나오면 반드시 통신사 공식 채널 먼저 확인하세요. 셋째, 계약이 되면 분쟁 조정도 어렵기 때문에 계약 전 가족과 반드시 상의하세요. 이미 당했다면 해지 요청하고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늦기 전에 신고하세요. 휴대폰 판매 사기와 같은 소비자 거래 피해는 한국소비자원이 운영하는 일삼칠이 소비자상담센터에 신고하세요. 이 영상 부모님께 공유하셔서 속지 않는 첫걸음이 알아두는 것임을 잊지 마세요.